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10월 31일 금요일입니다. 모든 신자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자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요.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 일은 구원받은 모든 신자들에게 일반으로 얻은 구원, 그 속에 예외 없이 일어난 일들입니다. 에베소 3장에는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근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게 되는데요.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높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무엇이 목표입니까? 능력을 목표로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을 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이 우리 안에 받아들여져서 수용되어서 total acceptance 믿어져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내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 이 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커지고 내가 깊어지고 내가 높아지고 깊어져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을 수용하고 그분의 충만하심으로 교제하기를, 사귐을 갖기를 원하시는 것이 구원의 목표이지요.
우리 안에 오신 하나님, 나와 교제를 원하시는 하나님과의 그 깊은 사귐, 그 무한한 교제에 부족함이 없기를 바래서 16절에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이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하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일이 처음부터 구원에 일어나는 일이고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이죠. 하나님의 목표는 나입니다. 우리입니다. 우리를 어디에 쓰시려고 소모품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향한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목표로 삼아서 우리를 내용으로 삼아서 허락된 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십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지키시는 그 눈동자, 나를 향한 그 사랑과 자비, 베푸시는 그 모든 은혜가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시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우편에 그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며 혹 젖먹는 어미를 둔 어미가 그 아기를 잊는 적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결코 우리를 잊은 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약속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지키신다 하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성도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사는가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고 영원한 소망, 참된 소망 가운데 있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욕심을 따라 살던 모든 지혜롭지 못한 미련한 것들, 어리석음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주 안에서 감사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신앙생활을 영위케 하셔서 그 영광의 열매를 맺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일들이 헛된 것임을 알아 신자로서 사는 복된 것들을 주님 앞에 충성되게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가치를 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 앞에 서는 날 영광과 칭찬 속에 있게 하시며 아무도 낙오되는 자가 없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